안녕하세요. 2022년 1월 17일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은 시장 주도했던 종목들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예전에 한번 시도를 했다가 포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롭게 이번 주부터 좀 형식을 바꿔서 영상을 매일 3개를 올릴까 합니다. 시장 정리하는 영상 하나를 올리고, 한 개는 추적 종목, 신규 상장주 종목을 이제 하나로 묶어서 한 개 영상을 올리고, 고가놀이 바닥주 리뷰를 한 개로 묶어서 총 3개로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해보고 또 바뀔 게 있으면, 일단 제가 편해야 되잖아요. 제가 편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게 좋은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유튜브 시작한 지 1주년이 되기 전까지는 자리를 좀 잡아야 될 것 같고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스피 보시면 우려했던 바로 오늘 2910포인트가 깨졌습니다. 이제 깨졌다면 요 라인이죠. 2910원 요 라인이 이제 깨졌고요. 깨졌다면 이 라인 2830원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고, 가장 좋은 거는 뭐 반등하는 거겠죠. V자로 반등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뭐 이왕 밀릴 거 여기까지 바닥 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들고, 최근에 오늘 그리고 이제 이번 주도 역시 안 좋을 예정인데, 그 이유는 돈이 LG 에너지 솔루션에 다 몰리는 그런 이유도 있겠죠. 수급적인 부분들을 보면 전혀 시장의 특징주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도 있겠고, 코스피는 지금 현재 지켜야 될 자리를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2830까지 밀릴 것을 좀 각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코스닥의 경우도 967포인트를 깼습니다. 깼다면 이 라인이죠. 대략 요 라인으로 할게요. 932포인트, 930포인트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30포인트는 좀 지켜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또 930포인트까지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켜야 될 967포인트를 지켜주지 못했고, 코스피랑 마찬가지로 이번 주, 그리고 이번 주가 지나면 그 다음 주, 그 다음 주가 바로 이제 설이잖아요. 이제 2주, 1월도 이제 이번 주 포함해서 2주가 남았는데, 설이 지나고 이제 또 장이 좀 괜찮아지길 기대해 보면서 오늘 시장에서 주도했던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로 살펴보시면 이렇게 상한가 나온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노로홀딩스 우, 일단은 저는 뺐습니다. 저는 이제 장중 특징주라고 해야 될까요?
시장 정리, 시장 마감. 구체적으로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라고 이야기할 건 없고, 단지 시장에서 상한가 갔던 종목, 장대 양봉이 나왔던 종목 10% 이상에서 이제 상한가 가기 전까지 종목들을 이제 정리하는 거죠. 그런 종목들을 다 가지고 오는 건 아니고 제가 보면서 이제 선별을 해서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추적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가 이제 매일매일 다루고 있는 종목들만 보더라도 하루에 한 500개 이상은 볼 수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처음이 힘들지 또 하다 보면 500개 금방 봅니다. 제가 이제 나중에 이제 영상을 찍을 건데 코스피 200이라든가 코스닥 150 같은 경우 총 더하면 350이잖아요. 그럼 350개 차트를 매주 한 번은 보자라는 거죠. 일봉을 보지 말고 주봉이나 월봉 중심으로 월봉으로 이제 훑어보자는 거죠. 350개를 5초 동안 본다면, 한 개 종목을 5초 동안 본다면 29분 걸리더라고요. 그러면 한 종목을 10초, 주봉도 보고 월봉도 보고 그럼 10초라면 1시간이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가 시장에 상장된 2500개 종목을 다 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먼저 코스피 200, 코스닥 150, 350 종목이라고 하면 대략 몇 프로입니까? 거의 15% 정도 시장에서 나왔던, 시장에 상장돼 있는 종목들의 15%. 그렇지만 2500 종목 중에서 좀 별로인 종목들, 한기 종목이라든가 뭐 여러 종목들, 정지된 종목들 그런 거 빼고 그러면 한 2000 종목 된다 보는 거죠. 2000 종목 중에서도 또 추세가 완전 무너진 것들 빼면 한 1500 종목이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코스피 200, 150까지 본다면 거의 시장에서 20%의 종목을 볼 수가 있는 거고, 그게 어느 정도 된다면 전 종목을 돌려봐도 되지 않을까. 우선적으로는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 노루홀딩스 우는 일단 뺐고요. 성우테크론, 지아이텍, 덕성 우도 좀 뺐습니다. 이제 오늘 윤석열 관련주들이 이렇게 센 모습을 보여줬죠. 노루홀딩스, 노루페인트 다 덕성, 윤석열 관련주죠. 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가볍다 보니까 바로 상한가 가는 모습이었고, 희림이라든가 웹스도 윤석열 관련주죠. 그리고 환경이 아니라 이제 부동산 관련으로 이제 그런 종목들이고요. 모베이스 전자도 어떻게 보면 윤석열 관련주죠. 그리고 애니능률도 마찬가지, 신원종합개발, KT서브마린, 우진, 원전 관련으로 이제 저는 10% 이상만 할 텐데 대략 이제 훑어보더라도 뭐 의미 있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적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시장에서 3%에서 10% 그 간 종목, 그리고 거래량이 한 200%에서 300% 늘어난 종목들, 자리가 나쁘지 않은 종목들을 추적 종목에 넣을 거거든요. 그렇다 보면 우리가 시장에서 웬만한 종목들은 다 볼 수가 있다. 그러면서 그런 흐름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저는 이제 오늘 이제 기준으로 해서 3개를 찍는다면 꽤 의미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후에 뭐 괜찮은지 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둘러보더라도 아, 이런 종목들이 갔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종목이 많지 않죠. 지아이텍 볼게요. 지아이텍은 신규 상장 종목으로 좀 같이 봤던 종목인데, 사실 이 종목은 이때가 매수 타점이었던 거죠. 결과론이겠죠. 결과론으로 본다면 이때가 매수 타점이었던 거고, 신규 상장이 됐던 그때, 이때였죠. 이때 시초가를 돌파할 때 같이 들어가는 것도 맞는 거죠. 그런 매매법이 맞는 거고요. 만약에 제가 만약이 아니라 신규 상장주는 이제 통계적으로 데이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분석하기 힘들다라고 했는데, 이것만 보면 된다 그랬어요. 5일선. 5일선이 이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때는 매수의 관점, 그리고 5일선이 꺾이는 모습이라면 매도의 관점으로 보면 된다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복기를 해보자고요. 5일선이 이제 우상향하는 모습이 이때였겠죠. 이때였고 또 꺾이는 모습이 한 이때였겠죠. 그렇다면 수익이 대략 10% 정도, 10% 안 되더라도 한 7% 정도 나왔을 테고, 다시 이제 5일선, 아, 이때였네요. 이때였고 5일선이 좀 꺾이는 자리가 이때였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5일선이 올라가는 자리가 또 이때였고, 뭐 이런 관점으로 신규 상장주는 좀 심플하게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성우테크론도 좀 길게 보겠습니다. 이런 모습이죠. 앞전에 이제 요 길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월봉도 한번 볼게요. 월봉도 이제 그렇죠. 어느 정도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주봉의 모습도 이제 밥그릇 차트가 돼 있는 모습이고, 일봉의 모습도 마찬가지로 이제 저점을 만들고 이렇게 삼중바닥을 만들면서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거래량이 이때 나왔을 때 우리는 지켜보는 게 맞았겠죠. 거래량이 18배 나와준 모습이었고, 그 이후에 보시면 살짝 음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 17%, 그 다음날 1.8배 증가가 된 모습이었고, 여전히 이제 영망치 캔들이 나와줬습니다.
이때가 이제 매수 급소가 됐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때가 급소가 됐겠죠. 뭐 결과론적으로 이야기한다고 하면 어쩔 수 없겠지만 지금은 뭐 결과론적으로 볼 수밖에 없고, 실제로 우리가 사실은 장중에는 안 보이는 그런 자리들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많은 종목들을 추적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그런 종목들을 잘 선택을 해야 되겠죠. 일단 성우테크론은 이제 거래량 줄이면서 이제 요 음봉에서 보시면 5일선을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죠. 그러면서 이렇게 돌파되는 모습 보여줬고, 만약에 이 종목을 봤다면 뭐 여러가지 돌파 매매도 충분히 가능했을 거고요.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모베이스전자 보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저점을 만들고 이제 올라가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 이때였죠. 이때부터 이제 관심을 가졌어야 되는 게 맞고, 그 이후에 이제 뺍니다. 빼면서 이제 계속 거래량 들어오는 모습이었고요. 이제 오늘 거래량 늘리면서 큰 시세를 줬습니다. 역시 윤석열 관련주고요. 웹스도 마찬가지로 윤석열 관련주로 움직여주고 있고, 이날 상한가를 갔습니다. 간 이후에 이제 종가를 살짝 훼손하긴 했지만 나쁘지 않았다. 거래량도 이제 이날 음봉이지만 윗꼬리 달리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여줬죠. 이런 패턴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거래량을 줄이다가 늘어난다? 그렇다면 이거는 매집이다 라고 판단이 된다면 다음날 이렇게 15% 뜨면서 시작이 됐을 거고요. 희림도 이제 이렇게 저점을 만들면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잡기는 힘들죠. 이런 종목들을 잡기는 힘듭니다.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아, 이랬구나. 희림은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거래량이 이제 앞전보다 좀 많이 나왔고, 이제 눌림목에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눌림목에서 일정한 가격을 지지해 준다면 그때 우리는 봐야 될 것 같고, 이런 종목은 솔직히 물려있는 사람 외에는 잡기가 힘든 종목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윤석열 관련주로 움직였다면 같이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또 시가가 높게 떴다면 또 쉽진 않았겠죠. KT 서브마린도 오늘 이런 거래량 동반하면서 급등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400일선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240일선 돌파되진 않았지만 저는 의미 있는 자리, 요 자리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리 역시 내일도 오늘 17일에 나왔던 그런 종목들 흐름 계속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여기에 적어야겠죠. 뭐라고 적냐면, 아, 버벅거리네요. 아, 잘못 눌렀습니다. 네, 요건데 그렇다면 400일선을 지지해주는지 여부, 그리고 17일 장대 양봉 50% 지지 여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모든 팁을 좀 말씀드렸어요. 공식적으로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이런 팁은 매우 유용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장중 특징주 아니면 시장 주도했던 종목들 알아봤고요. 많은 종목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6종목인데 이제 내일 되고 그 다음 되면 점점 많아지겠죠. 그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뺄 건 빼고 다시 매일매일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